지난 방송을 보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하고 싶은 말과 오일팔 세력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이렇게 피를 들었습니다. 먼저 국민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 오일팔이라는 사건이 지나간 것은 어언 사십삼 년이 되었습니다. 그 당시 계엄군으로 참가했던 저희들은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이 땅에 태어난 세대들입니다. 그 당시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 태어나서 많은 어려움과 궁핍함 속에서 자랐고 살아왔습니다. 그 당시 계엄군에 참가했던 공수부대의 하사관들의 교육 수준은 대부분 중졸 고졸들이었습니다. 형편이 좀 나은 집은 대학을 가고 아니면 형제들의 희생을 담보로 집안에서 가문에서 한 사람만 대학을 다녔습니다. 제가 어려서 지금의 초등학교에 다닐 때 끼니를 굶고 학교에 오는 아이들도 많아 학교에서 강래죽을 끓여서 점심때 배급을 주기도 했으며, 제가 중학교 다니던 시절에 어른들 하시는 말씀을 귓전에 듣기는 누구 엄마는 머리카락을 잘라 팔아서 공락금을 주었다 하기도 하고, 누구 아버지는 도립병원에 가서 피를 팔아서 자식 공락금을 주었다는 말을 들으면서 어린 시절을 살았습니다. 우리, 우리의 아버지 세대는 그렇게 해서 자식들을 공부시켰고, 우리들의 세대는 그런 부모님과 형제간의 헌신과 희생 속에서 공부하였습니다. 어떤 이는 공고 가고 어떤 이는 상고 농고를 가서 일찍 기술을 배우고 산업 현장에 뛰어들어 모두가 열심히 살았습니다. 우리는 가장 가난한 시절에 태어나서 이제 세계 십 위권의 선진국이 되는 것을 온몸으로 지켜보면서 인생을 살아왔습니다. 스물한 살 꽃다울 청년의 나이에는 국가의 부름을 받아 병역의 의무를 다하고자 군대에 갔습니다. 그 당시만 하더라도 귀한 집 자식들은 군대에 가기 싫어서 갖은 핑계로 보충역이 되든지 방위병으로 빠지든지 아니면 후방으로 편한 보직으로 많이들 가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런 시절에 공수특전사에 지원해서 간다는 것은 상당한 용기가 필요했었습니다. 일반 부대로 가는 것은 의무적으로 가는 것이지만 특전사 공수부대는 훈련이 강하고 힘들기 때문에 모두가 두려워하는 부대였습니다. 훈련이 빡세고 힘들다는 것을 알면서도 자원해서 갔기 때문에 그래서 공수특전대원은 일반 부대와는 기질이 달랐습니다. 강인한 정신력과 용기와 체력이 요구되었습니다. 모두가 국가관이 뚜렷하고 충성심과 용기가 충만했지요. 그리고 세계 최고의 전투력을 가진 부대의 일원이라는 것에 자부심과 긍지가 만땅이었습니다. 만약 전쟁이 난다면 저희 부대는 우선적으로 적의 후방에 낙하산으로 뿌려져 시설물 파괴, 요인 암살, 납치, 교란, 심리전 등을 주로 행하는 특수임무부대입니다. 전쟁이 끝나도 살아 돌아오기가 보장이 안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고도의 훈련과 전문성들이 요구되지요. 지금 돌이켜보면 그 충성스럽고 용맹한 우리의 공수특전단 대원들이 지난 오일팔에 국가의 부름을 받고 광주에 진압군으로 참가한 후 사십삼 년의 긴 세월이 지났음에도 지금도 무고한 광주 시민들을 일방적으로 학살한 악마로 지탄받고 그 명예를 짓밟히는 것에 분노와 서글픔을 금할 수 없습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세계 십 위의 경제대국이 되었고 교육과 도덕의 수준은 가히 세계 최정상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제 더 이상 선동가들의 농간에 속지 마시고 오일팔의 진실을 보십시오. 그동안 특정 정치인들과 언론들이 국민 여러분의 눈과 귀를 가리고 자기들 좋을 대로 편집해서 국민 여러분의 판단력을 호도했습니다. 올바른 판단력을 가진 분들이라면 무엇이 옳고 그름인지, 무엇이 정의이고 불의함인지 방송을 보시고 증언을 들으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일팔 세력들에게 한 말씀 드립니다. 그대들이 젊어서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하나 진정으로 양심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민주화 운동을 했습니까? 혹시 젊은 시절부터 명리를 탐하여 선동가들에게 부안해동하지는 않았습니까? 그렇게도 인생을 호호통통하게 떳떳하게 누구에도 부끄러움이 없는 인생을 살 자신이 없습니까? 당신들의 알량한 욕심을 채우기 위해 그 충성스럽고 용맹했던 용사들을 짓밟고 명예를 더럽혀서야 되겠습니까? 지금의 대한민국은 그 옛날 가난했던 나라가 아니라 당신들의 명리를 채워줄 만큼 성장했습니다. 국가에서 물리적 보상도 받고 명예적 보상도 받으십시오. 탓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공수부대 특전사의 명예는 더 이상 더럽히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김용삼 대기자님과 펜앤드마이크의 앞날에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구에서 강지원 드림.